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대장동 의혹과 관련해서 워낙 많은 거짓, 그 다음에 책임전가 뭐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지금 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실상들이 하나둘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재명 후보한테 또 엄청난 부담이 될 것은 뭐 틀림없고요. 공격을 또 많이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 보니까 어제 그런 얘기를 했더군요. 자, 나만 깨끗하면 된지 알았는데 국민들 생각이 아니더라. 그래서 약간 또 뭐 반성 모드로 가긴 했습니다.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나만 깨끗하면이 아니고 거짓의 성을 그동안에 계속 쌓아왔기 때문에 이것들이 언론 보도나 또는 각종 성남시, 성남도시개발공사 임직원 이런 사람들로부터 하나 둘씩 무너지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 무너지고 있는 것의 첫 번째가 바로 오천오백삼억 원을 대장동 개발로 해서 공공환수를 했다. 이게 단군 이래 최대의 공익환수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해갖고 홍보를 해왔었죠. 근데 그거는 뭐 거짓말이라는 건 뭐 이미 명백해졌고요. 왜 그러냐면 사실은 박원순 전 서울시장이 현대차 삼성동 개발과 관련해서 일조 칠천억 원의 기부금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건 그냥 기부금으로 받은 겁니다. 그게 일종의 공공환수거든요. 그러면 그거는 삼성동을 현대자동차가 개발하는데 그냥 개발 이익이 엄청나게 날 테니까 그 중에 일조 칠천억 원 정도는 서울시를 위해서 어, 기부하겠다 이런 건데, 그거에 비교하면 이거는 뭐 세 발의 피죠. 그런데 이게 오천오백삼억 원이라는 이 근거가 뭐였었냐면 성남 제일공단의 공단에 근린공원을 조성하는 것, 이게 이천오백육십일억 원의 가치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대장동 그 북측 터널이 있는데 그거하고 진입도로를 조성하는데 팔백육십억, 이것들이 포함되어 있고, 여기다가 이제 배당금 뭐 천팔백이십이억인가 이렇게 합치면 오천오백삼억을 환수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사실 이런 정도로 그 무슨 개발을 할 때요, 공원을 조성한다든가 진입도로를 만든다든가 뭐 여러 가지 에스오씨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은 대개 그 개발업자가 개발을 해서 기부 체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만이 가능하게 한 공공환수다라고 하는 그 개념 자체가 잘못된 거죠. 거짓이었죠, 사실은. 다른 사람이 시장이 돼서 대장동 개발을 했을 경우라도 그게 뭐 총 이런 식으로 따지면 오천오백삼억이 될지 뭐 육천억이 될지 오천억, 오천억이 될지 모르지만 이런 정도의 기부 체납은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것인데, 그걸 어마어마한 포장지를 갖다가 해서 자, 이거는 이재명 아니면 할 수 없는 것이다 라는 것들이 이재명 후보 측에서 구월 달에 낸 에이포 용지 한 오십몇 쪽짜리 그 자료에 보면요, 이재명 아니면 할 수 없다는 표현이 엄청나게 나옵니다.
그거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 자, 근데 그거는 또 별개의 논란이고, 또 하나는, 자, 이 중에 그러면 환수 주요 내역이라고 하는 근린공원 조성과 북측 터널 진입도로 조성, 요 세 가지가 핵심인데 이게 엄청나게 뻥튀기 돼 있다 하는 의혹이 다시 제기가 됐는데 왜 그러냐, 그걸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일공단 근린공원 조성이라는 것은 이 근린공원 이게 대략 한 만 사천 평이 조금 넘습니다. 사만 제곱미터가 좀 넘으니까. 근데 여기에 토지보상비로 팔백구십이억 원을 그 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시민사회 진상규명조사단장 이헌 변호사 등 이 사람들에 따르면 사, 어, 여기에 팔백구십이억 원의 토지보상비를 주고 거기다가 이제 공원을 조성하는 그 사업을 했죠. 근데 이 사업은 뭐냐면 성남시 수정구 신흥동 이천사백오십팔 번지 일 원에다가 아까 제가 만 사천 평 조금 넘는다고 그랬죠. 그 정도에다가 공원을 만들고 그 공원 내에 생활문화지원센터, 그 다음에 야외 무대, 지하주차장 이런 것들을 다 그 설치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있는 토지보상비가 팔백구십이억 되고요. 자, 여기에 총 사업비가 얼마가 들었을까요? 삼백구억 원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럼 무슨 얘기냐? 당시 이천십팔 년 칠월 달, 그럼 지금으로부터 한 삼 년 전쯤 되죠. 이때 종합건설기업 에이치사라는 데가 성남의 뜰로부터 이 공원, 근린공원하고 판교대장지구 진입도로 개설 요 두 가지를 수주를 합니다. 그런데 이 근린공원 조성과 관련해서는 자기네들이 이거 수주했다고 축, 수주 이래가지고서 제가 썸네일에다가 이렇게 보여드렸죠. 수주 해가지고 이 사업의 개요가 뭐고 총사업비가 얼마고 하는 것을 자기네들이 홈페이지에 띄워놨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근린공원 사업의 총사업비가 삼백구억 원이다. 그러면은 총사업비 삼백구억 원이면 이거하고 토지보상비 팔백구십이억 원하고 합치면 천이백일억 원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오천오백삼억 원을 환수했다고 하면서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 측이 낸 자료에 보면 이 가치를 이천오백육십일억 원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 거죠. 두 배가 넘게 계산돼 있다. 이러니까 뻥튀기 아니냐. 아, 자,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또 판교 대장지구 진입도로 개설공사, 이거는 대장동하고 운중동 일원에다가 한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 진입도로를 만들고, 그 다음에 북한, 북측에 터널 하나, 팔백구십삼 미터짜리 터널 하나를 만드는 걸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총 사업비가 이백사십칠억 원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제출한 자료에는 팔백육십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것도 또 뻥튀기 아니냐, 이렇게 얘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공원 조성 사업은 이재명 후보 측이 밝혔던 자료하고 천이백육십억 원 차이가 나고요. 터널하고 진입도로는 육백십삼억 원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당시 뭐 공사를 했던 기업 이런 사람들의 반론은 이런 게 있습니다. 두 사업의 총사업비라는 개념은 이 사업을 수주했을 당시에 책정된 거다. 그러니까 공사를 하는 과정에서 당연히 특이사항이 발생해서 변동이 생길 수 있다. 여기까지 맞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수주 당시의 금액하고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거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검증해 봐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수주 당시하고 실제 총사업비를 지출했을 때하고의 차이는 있을 수 있죠, 당연히. 뭐 몇 년간 공사를 해야 되니까 공사를 해가면서 뭐 엄청난 무슨 문제가 발생했다. 그러면 이제 어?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리고 이제 그 시간이 그만큼 지나니까, 시간이 지나면 거기에 이제 그 지체하는 데 따른 여러 가지 뭐 은행 이자나 뭐 이런 것들이 있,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처음 수주 당시보다 실제 사업을 완공했을 때는 그 사업비는 늘어나게 마련이다. 이걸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러면 이 당시 그 종합건설기업의 이 주장이 맞는가 하는 것들을 이제 다른 건설사 관계자들, 임원들, 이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 이게 이제 뉴데일리라는 곳에서 그 취재를 해서 보도를 한 내용인데, 물어봤더니 그 대형 건설사 관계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 정도로 이 사업비라는 게 천이백일억 원이 든 것으로 돼 있는데, 토지보상비하고 실제 사업비하고. 자, 그런데 이재명 후보 측이 얘기한 거는 이천오백육십일억이고, 그러면 천이백육십억 원 정도의 차이가 나는데, 이 정도로 큰 차이가 난다면 보통은 건설사하고 이 발주처하고 사이에 큰 싸움이 벌어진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이거를 공사하는 그 업체에서 다 부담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자기네들은 천이백일억 원 정도라고 생각하고 사업을 하고, 거기에다가 아니 뭐 사업하다가 일부 좀 돈이 더 들 수도 있겠지. 그래서 뭐 한 이삼백억 정도 더 들고 뭐 이런 거는 그건 처음부터 계산이 돼 있는 거라는 거죠. 그 정도는 몇백억 정도 더 드는 거는. 그런데 이거는 두 배 이상이 더 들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그 공사를 하는 기업에서, 아, 이거는 이러이러한 큰 문제가 발생했으니까 뭐 계약 조건 같은 게 그런 것이 있을 테니까, 사업을 하다가 큰 문제가 발생하면 뭐 재협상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제 큰 싸움이 난다는 게 그겁니다. 그래서 너무나 엄청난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래서 공사 자체가 어그러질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렇게 된다면 결국 수주 당시 사업비하고 이 정도로 차이가 난다? 그거는 자기네들 그 건설회사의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보면 들어본 적이 없다.
거의 없는 경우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이게 뻥튀기 된 것 아니냐. 결국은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공공환수를 이렇게 많이 했다 하는 것을 과시하려고 뻥튀기 했다 이거죠. 천이백일억 원이 실제 들었고, 그리고 나서 거기에 뭐 그 총사업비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늘어난다고 할지라도, 아니 총사업비가 삼백구억 원밖에 안 되는데 삼백구억 원을 그 뭐 늘어난다고 해봤자 두 배로 늘어난다고 해봤자 육백억 아닙니까? 그러면 이런 계산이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사업비를 엄청나게 부풀려서 부풀려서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엄청난 공공환수를 했다. 그래서 이 총액을 뻥튀기 해서 만들어 놓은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다. 그거 왜냐하면 종합건설사들 이런 사람들 벌써 딱 보면 견적이 나옵니다. 아, 이게 뭐구나 하는 게 파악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이거는 엄청난 뻥튀기가 된 것이다. 왜? 이재명 성남시장이 자기 업적을 과시하기 위해서 뻥튀기 해놨다. 이런 의혹이 되는 거죠. 그럼 이 또한 이제 그동안에 뭐 자료에서 또는 여기저기에서 얘기했던 거 뭐 이런 것들이 거짓이다 하는 지적을 피할 수가 없다. 근데 그 대목에서 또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이 부분 이런 얘기하면 왜 항상 등장하는 사람이 있죠. 국민의힘 소속의 성남시의원 이기인 의원이라는 사람. 이 사람이 보니까 이 내용을 이미 작년 십이월 일일에 성남시의회 도시건설위원회에다가 성남시 측을 상대로 이거 해명하시오. 그리고 증빙자료 있으면 좀 내놓으시오 라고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거의 일 년이 다 돼가죠. 이걸 성남시에서 뭉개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 관련 증빙자료를 내라 그랬더니 뭉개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성남시는 왜 이 자료를 공개하지 않고 뭉개고 있을까? 그거는 바로 앞서 제가 말씀드린 그 뻥튀기 의혹, 이게 드러날까 봐 그러는 것 아니겠는가. 이렇게 지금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이제 이기인 의원이 또 계속 요구를 하겠죠. 어, 성남시가 뭐, 근데 뭐 거기 은수미 성남시장인데 그 은수미 성남시장은 민주당 소속이고 뭐 이재명 시장의 뒤를 이어받아서 지금 시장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걸 끝내 버텨가면서 안 줄 가능성이 높긴 한데, 여기서 이런 걸 보면 결국 앞에 뭐 뉴데일리나 이런 데서 취재한 것처럼 그 뻥튀기 의혹이 사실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이거는 다 숫자로 지금 하나, 하나둘씩 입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토지보상비는 뭐 움직일 수 없는 가격이고, 사업비 그것도 움직일 수 없는 가격이고, 근데 거기에 실제 사업을 해가면서 얼마나 돈이 더 들었느냐 하는 요 부분만 지금 미지수 아닙니까? 근데 얼마나 더 들었다 이렇게 할지라도 총사업비가 삼백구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걸 얼마를 더 들었다고 하겠습니까? 삼백구억 원짜리를 삼백구억 원짜리 공사해가면서 거기에 얼마나 더 들겠는가? 적어도 두 배로 더 드는 일은 없지 않겠는가?
이런 게 이제 다 그렇다면 큰 싸움이 벌어진다는 것이죠. 재협상을 한다든가 뭐 이렇게 돼서 이런 게 이제 일반 종합건설사들의 지금 그 분석인데, 자, 이렇게 되면 결국은 이재명 후보가 뭐 국정감사나 또는 뭐 자료 공개한 부분 뭐 이런 데에서 또다시 거짓말을 했다. 뻥튀기를 통해서 거짓말을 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또 이게 엄청난 이재명 후보의 부담으로, 거짓말 의혹이니까 이게 뭐 공직선거법 위반 뭐 이런 것들 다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그런 부담이 또 하나 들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사실은 워낙 이 대장동 의혹과 관련해서 이재명 후보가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의 성을 쌓아왔기 때문에 그게 지금 대선 삼 개월 남짓 남겨놓고서 하나 둘씩 무너지고 있는 과정 중에 이 바로 공익환수라는, 그건 뭐 원래부터도 허상이었다고 제가 지적을 했습니다만은 그 구체적인 내용에 들어가도 또다시 문제가 발생하고 그 거짓의 성이 무너지고 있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